보면 상대편이 앞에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놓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쉣.
<laughs> 에서
안녕하세요. 익스민 뭐야?
뭐야, 잠깐. <laughs> 왜 이렇게 텐션이 죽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프입니다. 두프 건코치. 두프 건코치.
익스민턴 This is 김경태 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왼쪽 크로스 헤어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이니까 이제 왼쪽은 백 그립을 잡아서 크로스 헤어핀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백 그립을 지금 설명할 건데요.
그건 이따가 설명해야죠. 안 돼요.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핸드 크로스 할 때 그러면 지켜줘야 될 팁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상대편이 여기서 쳤는데 보통 앞에서 놓으면 상대편이 앞을 기다리고 있어서 역습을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헤어핀.
띠! 그래서 이럴 경우는 방향을 전환을 해서 상대편의 이 중심을 흔들어 놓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 그립은 잡으시면 안 돼요. 백 그립을 잡았을 때는 이렇게밖에 못 치기 때문에 무조건 뜨게 돼 있어요. 라켓에 보면은 홈 부분이 있어요. 육각이라고 그러나? 아무튼 여기 들어간 부분인데 그 부분을 약간 옆으로, 엄지의 옆으로 이렇게 대시면 돼요.
그러면 백 헤어핀 크로스 할 때는 엄지손가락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
그렇죠.
거기서 그립을 잡을 때 포핸드 그립에서 엄지손가락을 살짝 올려 받친다는 느낌으로 잡으면 된다는 거죠.
예. 기본적인 헤어핀 자세에서 여기서 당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방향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떨어지는 위치는 단식 라인 쪽으로 보시고 이렇게 방향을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안으로 치고 싶다 그러면 면이 안쪽으로, 공이 이렇게 날라오면 이 부분을 비스듬히해서 이렇게 같이 따라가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쉽게 방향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인생을 좀 삐딱하게 보듯이 공도 삐딱하게 보시면 잘 넘어갑니다. 밀어줬다가 내가 붙이고 싶으면 이렇게 그 전 시간에 했던 갈비뼈를 당기듯이 이렇게 당기시면 네트에 붙어서 저렇게 끝에 잘 넘어가죠.
네트에 붙여서 할 때는 팔꿈치를 당겨줘야 되고, 네.
그렇죠. 이렇게 당겨줘야 되고, 너무 당겼네요.
팔꿈치를
그러면 덜 당겨 봅시다. 아, good play.
아우, 좋아.
감탄을 하지 말고 레슨을 해야지.
<laughs> 중요한 연습 포인트는 방향을 바꿀 때 그 중간을 찾으시면 돼요. 내 걸 찾고 싶은 중간, 그렇죠. 이 중간을 계속 찾아서 똑같은 자세, 똑같은 리듬, 똑같은 박자를 맞춰서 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완벽한 방향 전환 크로스 헤어핀을 마스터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